안녕하세요 여러분, 데라세르나입니다. 오늘은 고소한 버터롤 레시피와 밤양갱으로 앙버터 만들어 본 이야기 전해드립니다.
너무 맛있는데요? 악마의 맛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데라세르나입니다. 오늘은 켄우드 키친 머신과 함께 집에서 정말 쉽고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모닝 버터롤 레시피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약 삼십 도 정도의 우유 사백 밀리리터를 볼에 넣어주세요. 백설탕 이십 그램, 코코넛 슈가 이십 그램, 드라이 이스트 육 그램, 상온 달걀 칠십 그램, 물엿 이십 그램, 물엿 대신 꿀이나 올리고당 사용해도 됩니다. 탈지 분유 사십 그램, 소금 십이 그램. 모든 재료를 대충 섞어주세요. 강력분 육백 그램 넣어주시고요. 액체 재료와 고루 섞이도록 대충 섞어줍니다. 이제 켄우드 반죽기로 반죽을 해보겠습니다. 이때는 S훅을 체결해주세요.
이렇게 버터를 제외한 모든 재료들을 반죽기에 넣고 켄우드 반죽기로 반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엔 재료가 골고루 섞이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가장 낮은 민 단계에서 한 일 분 정도 반죽을 해볼게요.
손반죽을 하시는 분들은 약 십 분 정도 반죽을 내리치면서 열심히 치대주시면 됩니다. 반죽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일 분 후에 정지한 후 스크래퍼로 벽면을 긁어준 다음 이 단계에서 약 팔 분 정도 반죽기를 돌려주시면 됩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켄우드 반죽기 구천 에스는 육 점 칠 리터의 대용량 볼이라서 이렇게 넉넉한 반죽도 무난하게 커버가 됩니다. 반죽기 돌려놓고 저는 여유롭게 다음 공정 과정을 준비하면 되겠죠? 팔 분이 지나고 나면 상온 버터 칠십오 그램을 얇게 썰어 넣어요. 일 단에서 일 분 정도 돌린 후 스크래퍼로 벽면을 정리하고 이 단에서 약 삼, 사 분 정도 돌려줍니다. 반죽이 벽면에서 말끔히 떨어질 때까지만 돌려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낮은 민에서 일 분 정도 돌리면 반죽은 완성입니다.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별도의 볼에 옮겨서 발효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래퍼로 긁어 반죽 표면을 살려서 유리볼로 옮겨주세요.
표면을 좀 매끈하게 만들어서 비닐로 덮어서 네, 이제 일 차 발효를 해야 되는데요. 오븐에 저는 따뜻한 물을 넣고 한 삼십 분 정도 발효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효 온도와 시간은 날씨와 환경에 따라 유동적으로 조절합니다. 반죽이 약 두 배 정도 부풀 때까지만 발효를 해주세요. 덧가루를 뿌려 손가락을 찔러 보았을 때 살짝 수축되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제 작업대에 덧가루 살짝 뿌리고 분할을 해볼게요. 분할할 때도 글루텐 조직이 끊어지지 않게 표면을 살리면서 진행합니다. 분할은 약 오십 그램씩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빠른 속도로 동굴리기를 해주세요. 동굴리기 한 반죽은 마르지 않게 비닐이나 천을 덮고 반죽이 두 배 정도 부풀 때까지 벤치 타임을 가집니다. 그동안 사각팬에 버터를 듬뿍 바릅니다. 이건 굳이 안 해도 되는 작업인데 저는 껍질까지 맛있게 먹고 싶어서 버터를 발랐어요. 벤치 타임이 끝난 반죽에 덧가루 살짝 뿌리고 다시 한 번 더 동굴리기해서 패닝합니다. 반죽의 개수는 약 스물네 개 정도 나오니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동굴리기 할 때 가스를 잘 빼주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약 한 시간 정도 오븐에 넣어 삼 차 발효를 진행합니다. 그동안 에그워시할 달걀물을 만들어요. 달걀 한 개를 충분히 풀어서 체에 내리고 우유 일 큰술 넣고 골고루 섞어줍니다. 이때 우유는 생략 가능합니다. 이제 삼 차 발효까지 마친 반죽을 꺼냅니다.
그리고 미리 준비한 달걀물을 얇게 골고루 발라주세요. 백칠십 도 오븐에 넣어 약 이십 분간 구워주세요. 각 오븐마다 온도가 다르기 때문에 사양에 맞게 시간과 온도는 조절합니다. 참고로 저는 우녹스 샤프로 터치 모델을 사용했어요. 버터롤 완성입니다. 오븐에서 꺼내자마자 쇼크 한번 주시고요. 식힘망으로 옮겨줍니다. 그리고 빵이 따뜻할 때 버터칠 해주시면 더 고소하고 촉촉하게 드실 수 있어요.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깃털처럼 찢어지는 결이 너무 예쁘고 냄새 또한 풍미가 가득합니다. 와, 이 버터롤은 갓 구웠을 때 먹어야 제맛입니다. 속이 촉촉 보들하고 풍미 가득한 버터롤. 정말 맛있으니까요. 꼭 만들어 보세요. 남은 버터롤은 밀봉해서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에 살짝 돌려서 먹으면 맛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 모닝 버터롤은 제가 이틀 전에 만들고 냉동했다가 자연해동해서 꺼낸 상태인데요. 오늘 컨텐츠 마무리하기 전에 요즘 유행하는 밤양갱과 팜양갱을 활용을 해서 앙버터 초간단 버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터롤 크기에 맞게 양갱을 자릅니다. 이때 양갱과 버터는 차가운 상태로 준비해 주셔야 모양도 예쁘게 나오고 맛도 좋아지니 참고해 주세요. 다음으로 버터도 양갱과 비슷한 크기로 잘라주세요. 가염버터 사용하시면 더 맛있고요. 무염버터 사용하실 경우 소금 살짝 뿌려도 됩니다. 이제 버터롤 높이의 절반 정도 칼집을 넣고요. 준비한 버터와 양갱을 예쁘게 넣어주면 완성입니다. 앙증맞은 밤양갱 넣으니 정말 앙버터 같지 않나요? 완성된 버터롤을 접시로 옮겨 담아요.
네, 이렇게 초간단으로 양갱으로 <laughs> 완성한 앙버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 간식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주말에 드셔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겠는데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너무 맛있는데요. 음.
그야말로 악마의 맛입니다. 여러분, 밤양갱 넣은 버터롤빵 꼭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여러분.
네, 정말 밤양갱 노래만큼 중독성 강한 맛입니다.
마지막으로 삼월 칠일부터 삼월 십일일까지 공구 진행 중인 켄우드 키친 머신 소개 잠깐 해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공구 진행 중인 모델이 두 모델이 있는데요. 케이브이엘 팔오공공사 에스아이 제품과 케이피엘 구천 에스 제품으로 둘 다 너무너무 좋은 최신 기종이고 모든 부속품들이 올스텐으로 되어 있습니다. 차이점을 말씀을 드리자면 케이브이엘 팔오공공사 에스아이 제품은 천이백 와트로 제과와 제빵을 두루 커버할 수 있는 정도의 파워고, 특히 팔 호 모델은 크림 비터가 있어요. 이 크림 비터는 정말 제가 극찬을 아끼지 않는 꿀템인데요. <laughs> 꾸덕한 크림치즈 frosting이나 버터크림, 크림 하실 때, 그리고 앙금 푸실 때 너무너무 좋습니다. K 비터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크림화를 너무너무 잘 시켜주는 부속품이니까요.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손잡이가 있는 스탠 볼이 기본 구성품에 포함되어 있어서 좀 더 쾌적하게 제과나 제빵을 하실 수 있고요. 가장 큰 장점은 내장 저울 기능과 타이머 기능이 있어서 여러분들 베이킹 시간을 훨씬 더 쾌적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제품이고요.
네, 이렇게 팔 호 모델은 자동 저울이 있어서 재료들을 바로바로 넣고 반죽기를 돌릴 수 있는 스마트한 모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은 제과를 더 많이 하시는 분들께 케이브이엘 팔오공공사 에스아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크림 비터가 정말 예, 꿀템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케이피엘 구천 에스 제품은 천칠백 와트 파워를 가지고 있어서 제빵 대용량까지도 두루 커버가 가능한 아주 강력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스타트 스탑 버튼이 따로 있고, 그리고 이 안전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실 때 손 다칠 위험 없이 하실 수 있고, 육 점 칠 리터의 볼이라서 대용량 빵 반죽까지도 두루 커버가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구천 에스 모델은 천칠백 와트의 강한 파워와 대용량 볼을 탑재하고 있어서 집에서도 간단하게 빵 반죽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 구천 에스 제품은 빵 반죽을 많이 하시는 분들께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이번 공구도 지난번 공구와 마찬가지로 무이자 십이 개월 혜택이 있고요. 구매자 전원분들께 스탠 휘스크를 추가로 하나 더 드리고 있습니다. 후기를 작성해 주시는 분들께 네이버 페이 삼천 원 지급도 하니까요. <laughs> 여러분들 네, 참고해 주셨으면 하고요. 켄우드 반죽기는 동급 타 브랜드 대비 파워가 월등히 좋습니다. 가격과 성능을 비교해 보시면 이 켄우드 반죽기가 얼마나 가성비가 좋은 제품인지 아실 거예요. 삼월 칠일부터 삼월 십일일까지 온 오프라인 합산 최저가로 진행하는 아주 좋은 공동구매 기간이니까요. 여러분들 꼭 참고해 주시고요. 켄우드 반죽기 공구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